안녕하세요. 주세주 조선생입니다. 자, 모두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이제 2월이 밝았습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새롭게 이제 2월장 출발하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과연 2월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추가적인 재료 모멘텀은, 그리고 앞으로의 움직임은 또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지금 어마어마한 뉴스들이 몇 개 쏟아졌거든요, 주말간에. 자, 그래 거기에 대해서 전체적인 시황 부분들 분명히 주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선생님들의 소중한 재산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쭉쭉 날아갈 수 있는 모멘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쭉쭉 훨훨 날아갈 수 있도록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우선 전체적으로 시장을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코스피 지수가 벌써 5321포인트, 5500까지는 자, 무난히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 마찬가지. 코스닥도 현재 1180포인트까지 찍어주면서 일부 조정이 조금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코스닥 쪽에서 일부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코스피 쪽에서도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 여력 분명히 있거든요. 자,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제 강력하게 올라갔던 종목들, 그런 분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게 눌려줄 때 오히려 이제 원전 쪽으로 추가적인 수급이 불 수 있는, 자, 그런 가능성은 생각보다 충분히 많이 조성되어 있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이제 주말간에 자, 이제 김정환 산업부 장관이 한미 원자력 협력에 대해서 지금 프로젝트를 또 별도로 논의를 또 해주고 있어요. 불필요한 오해는 해소됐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불필요한 오해, 자, 이런 때부터 좀 시작이 됐었죠. 웨스팅하우스의 자, 장기적인 계약 자체가 조금 불공정한 것 아니냐 막 그렇게 진행했었는데, 자, 이 부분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됐죠. 이재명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이거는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다. 태양광만으로는 어마어마한 전력이 필요한 AI 시대를 따라잡을 수 없다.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자체를 가지고 이제 리스크 자체가 확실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특히나 원전같이 미래의 value를 끌어쓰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런 정부의 스탠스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관들 입장에서 레포트 쓸 때 multiple을 조정하거든요. 자, 그 multiple에 있어서 상당히 영향을 주는 게 이 정부의 스탠스인데 정부에서 완벽하게 돌아섰죠. 그래서 이제 대형 원전 2기 그리고 SMR 1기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대형원전 2기 같은 경우 37년, 38년, 지금부터 한 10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하지만 부지 선정이라든가 주민들의 기본적 적정성 평가, 자, 이런 거 받다 보면은 사실 시간 금방 갑니다. 그리고 SMR 같은 경우 좀 더 빠르죠. 35년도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특히 두산 같은 경우 지금 SMR 전용 공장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SMR 주문만 했다면 탕탕 바로바로 찍어내겠다. 자, 그렇게 지금 작정해가지고 들어가고 있는 만큼 두산 같은 경우 절대 절대 매도해야 되는, 자, 그런 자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터빈의 이러한 활용성까지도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더할 나위가 없겠죠. 작년에 일론 머스크가 터빈 2기 주문한 다음부터 어떻게 3기 추가 주문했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적인 매출 확보 4천원 이상 무조건 냈어요. 자, 그런데 더 주문하겠다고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 다른 글로벌 업체에서도 계속해서 미팅을 요청하고 있는 자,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봤을 때는 두산은 절대 팔 부분이 아닌데, 자, 그러면 이런 말씀들을 하실 거예요. 아니, 알겠어. 그 얘기는 나도 알고 이 기대를 아는데 도대체 주가는 왜 이 모양이야 라고 하신다면 이게 바로 원전 두산에너빌리티의 특성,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공매도 세력들이 조금 잔뜩 포진해 있습니다. 원전 같은 경우는 이 대표적인 공매도 세력들이 잔뜩 포진해 있어가지고 항상 위아래 등락폭이 심하면서 시간을 조금 오래 괴롭히는 게 뭐 있죠? 그죠? 바이오. 거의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실적이 나오면서 그게 바로 다음 분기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그때그때 나오게 되면 멀티플 한 10배 정도 잡아가지고 즉각즉각적으로 주가가 이동하게 됩니다. 마치 삼성전자 반도체처럼요. 그런데 우리 두에빌처럼 원전 같은 경우는 자, 미래에 있는 이런 기대감, 그리고 한화오션 같이 조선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럼 미래에 있는 기대감들을 끌어쓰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 수주잔고를 바탕으로 차근차근히 조금 조금씩 올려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부분들 충분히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만들었던 기간대가 자, 6월부터 한 9월까지 한 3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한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 쭉 지지부진하다가 자, 이번에 어땠어요? 이번 조정 기간 같은 경우는 좀 짧았습니다. 2개월 정도 걸렸어요. 2개월. 2개월 정도 걸렸고 이번에 고가권 처음 닿았습니다. 처음 닿았는데 그러면 이번 한 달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자, 그렇게들 다들 기간 조정값을 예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벌써 1월 중순이 지나고 1월 말도 끝나고 이제 2월까지 왔기 때문에 1주에서 2주 적어도 설 명절 전에 어떠한 전고점 다시 한번 try해주는 포텐셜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부터는 추세를 계속해서 발라드시면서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가져갈 생각을 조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매도해야 될, 자, 그럴 타이밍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이제 2월 들어서 미장에 지금 약간 변동성이 조금 생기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케빈 워시 쿠팡 사외이사죠. 자, 쿠팡 사외이사 연준 의장이 되면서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떨어지면서 은값이 마이너스 30% 이상 폭락을 해주면서 지금 또다시 출렁출렁 거리고 있어요. 그만큼 변동성이 심한 장세가 바로 2월이 될 것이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제가 왜 이 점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두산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분명히 다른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도 꼭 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변동성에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환호에 차했어요. 환호에. 환호에 차 있고 환희에 차 있다.
이 가운데 변동성이 나왔을 때 정말 많이 잃으시거든요. 또 이거 복구하겠다고 막 달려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 계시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철저하게 우리가 기다리면서 원하는 자리 올 때까지 대응을 조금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추가적인 하락, 요러한 가능성 얼마든지 있습니다. 중간중간마다 이런 부분들 나오게 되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부분은 뭐로 잡으시라? 완벽한 기회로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두에빌 같은 경우 이 박스권에 들어오신 분도 상당히 많단 말이죠. 지금 매물대가 강력한 거 보이시죠? 자, 그래가지고 답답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아예 저가권 뭐 3만원, 4만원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생각 안 하십니다. 그냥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야지 그렇게 하시는데, 이 6만원, 7만원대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상대적으로 지금 50%밖에 못 먹었어요. 그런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지금 100% 넘게 막 먹고 있으니까 조금 배 아프단 말이죠. 그래서 막 지금이라도 팔고 다른 데 가야 되는 건 아니냐, 그래가지고 많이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그죠? 자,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 절대 그렇게 매도하시면 되는 종목이 아니고, 매도하고 싶으셔도 충분히 어느 정도 폭발력 있게 나왔을 때, 자, 그때 매도하셔도 충분하시다. 그런데 이제 그때 가면 추세가 또다시 완전히 바뀌는데 굳이 매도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앞으로 호재만 남았는데요. 지금 3월 말까지 지금 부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공모를 받고 있어요. 자, 그 다음부터 하나하나 부지 선정이 된 다음부터 이제 법적으로 선정이 되고 이제 설계까지 들어가면서 추가적인 수주, 이 설계 단계부터 들어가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다시 추가적인 수주 장고에 잡히면서 더욱더 훨훨 날아갈 거니까, 자, 상반기 조금 푸근하게 지켜보셔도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어쩔 수 없이 많은 변동성은 있겠지만 결국 가야 할 곳은 어디다? 저 위다. 이재명 정부 입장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코스피 5천 만들 거예요 라고 했더니 어떻게든, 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5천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코스닥은 얼마까지 만들어야 될까? 이 5천에서 얼마를 말했습니까? 그렇죠. 3천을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원전 섹터 두산에너빌리티를 올려야지만 다른 많은 원전 섹터들, 요즘에 이제 시가총액이 많이 커졌기 때문에 이렇게 두에비를 한번 올리는 효과는 굉장히 코스닥 지수를 확 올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두에빌 자체가 코스피 종목이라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또 코스닥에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우르르 같이 올라올 수가 있거든요. 전반적인 거대한 외인과 기관 입장에서도 결국은 두에빌은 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 6월 총선까지는 적어도 정치적 입장을 고려하더라도 올리지 않을 수가 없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시장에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103조나 들어왔어요. 고객예탁금. 자, 103조나 들어왔기 때문에 절대 우습게 보시면 안 되고, 제가 2008년도부터 주식을 했는데 저도 지금 이 고객예탁금 난생 처음 봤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들이 지금 몰려들고 있고, 심지어 지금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순식간에 8만 불 깨지면서 조금 전에 7만 6천 불까지도 지금 왔어요. 사실 코인을 조금 장기적으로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가격대라고 보여질 만큼 지금 위험자산 쪽에 지금 피바람이 불고 있다. 자, 그런데 주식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서 이러한 시황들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시면서, 아, 그런데 다른 시장 쪽에 있는 돈들이 지금 빠져나가고 갈 곳이 없으니까 부동산, 코인, 금, 은 모든 돈들이 주식 쪽으로 오겠구나. 그럼 나는 매도하지 말고 추가적으로 기회로 잡아야겠구나. 자, 그런 생각까지도 연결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수급도 보시자고 한다면 지금 현재 수급, 현재 개인 창구 쪽에서 지금 32,000주 싹 다 긁어 모았어요. 내려올수록 지금 모으고 있다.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 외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까지 기관들 같은 경우 싹 다 이때다 싶어가지고 매도세에 보여주고 있죠. 지금 외인 기관 같은 경우 많이 물려있기 때문에 공매도 때문에 지금 외인 기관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고 많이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기 때문에 최대한 기회가 될 때 계속해서 밑으로 떨굴 거예요. 그러면 우리 그 물량 받아가지고 세력 또한 밑에서 같이 환매수 할 거거든요. 받아가지고 같이 평단가를 최대한 낮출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잡으시면 너무나 좋겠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공매도 세력도 보시자고 한다면 대차거래 추이 보통 하루 전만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30일까지밖에 보이지 않아요. 월요일은 31일 날 31일께 보일 텐데 대차거래 추이 살짝 줄었죠. 즉, 이 빨간 양봉의 주인공이 누구다? 바로 공매도 세력이다. 자신들이 지금 밑에 사는 거예요. 내려왔다 싶으면 사고, 그리고 이웃이 내려갈 때 싶으면 열심히 때리고, 그렇게 해서 평단가를 조절하면서 조금 조금씩 손절폭을 줄여나가는 겁니다. 그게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두산에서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쫄리는 사람들은 공매도 세력뿐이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하지만 대응은 분명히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겁니다. 지금 2월 설 명절 전에 많은 변동성이 있고, 또한 누군가는 이 부분을, 이러한 변동성을 위기라고 말하겠지만 누군가는 여러분들 저점 얼마까지 나왔어요? 마이너스 11% 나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대형주 같은 경우 심지어 비중까지 키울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또 누군가한테는 어마어마한 기회로 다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들 모두 싹 다 잡으시면서 대응 전략만 좀 확실하게 잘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각자의 기준들, 각자의 대응 전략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되고, 만약에 난 잘 모르겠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진짜 핵심적인 모멘텀 앞으로 내려온다면 추가적인 매수가와 매도가에 대해서 제가 앞으로 나올 특징지 뉴스와 함께 싹 다 정리해 놓은 부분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대충 감에 의존해서 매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자, 감만 가지지 마시고 확실한 근거와 자료를 바탕으로 매매해 보신다면 수익 훨씬 더 극대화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이런 핵심 대응 전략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우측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 누르시면 링크 하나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링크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 이 링크 보시면 첫 번째는 구글 링크고요. 두 번째는 문자 링크입니다. 그래서 이 구글 링크 같은 경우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보이게 되는데 여기서 실시간 대응 전략 체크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이런 구글 폼이 조금 불편하다고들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번호까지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번호를 직접 입력하실 필요는 없어요. 자, 010-2631-3729번인데 아무래도 영상을 보면서 또 입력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 한 번만 누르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링크 나오게 되니까 두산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핵심 대응 자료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어떠한 금전 요구도 없으니까 자, 본인의 기준들 조금 더 확고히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매월 리포트 구독료만 저 같은 경우 50만 원, 60만 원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런 만큼 확실한 자료들, 근거들 가지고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모두 챙기셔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그리고 지금같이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러한 장에서 한 가지 종목만 하면 많은 기회비용을 또 놓치게 됩니다. 특히 상반기는 정말 많은 종목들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것 같고, 자, 이러한 종목들에 있어서 이런 랠리에 편승하지 못하면 분명히 일정 부분 FOMO가 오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중대형 종목들은 쭉 길게 끌고 가는 거고, 중소형 종목들 밑바닥부터 잡아나가면서 2배, 3배씩 먹어가면서 계좌를 불릴 수 있는, 자, 그런 전략을 two track으로 세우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밑바닥부터 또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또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M&A를 추가적으로 오늘 연초부터 예고를 했습니다. 자, 로봇 사업 더욱더 확장한다라고 하면서 CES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항상 M&A를 발표한 다음부터는 조 단위 수천억 단위의 인수를 진행한 바가 있죠. 실제 노태문 사장 같은 경우도 전장, 공조, 로봇, 메디컬 분야 4대 분야 투자를 확대하고 M&A를 강화하겠다고 얘기하고 있고, 자, 반도체 로봇기기 또한 100% 증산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 M&A 관련된 이슈가 나왔다면 항상 대표적으로 거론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근데 이 종목이 지금 12물량까지 최근 들어서 많이 발행하면서 지금 실탄을 제대로 확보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실제 금양 같은 경우도 밑바닥에서 실탄 확보를 확실히 한 다음부터 재료 노출 이후에 순식간에 숨도 쉬지 않고 날아가는 거 전부 다 보실 수 있고요. 게다가 얼마 전 시장 자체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최고가 26,600원인데 저가권 불과 작년에 1,000원짜리였거든요. 1,000원짜리인데 12 발행을 통해서 물량 확보 최대한 한 상태에서 결국은 위쪽에서 25배 폭등한 다음부터 털어먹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밑바닥부터 지금 슬금슬금 실탄 확보가 준비되고 있으니까 이 종목 여러분께서 꼭 받아가셔가지고 대박 수익 잘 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그래서 밑에 보이시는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구글폼 이용해 주신다면 자, 이 종목, 종목명 확실하게 말씀을 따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원하시는 링크 클릭하셔서 문자로 보내실 분들은 자, 010-2631-3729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게 아니다, 나는 구글폼이 조금 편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글폼에 실시간 대응 전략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식 특강까지 전부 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매번 5분에서 10분 정도 모시고 항상 세미나 진행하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지난주에도 10분 넘게 오셨는데 아무래도 지인을 같이 모시고 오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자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주식한 지 조금 오래됐다, 그런데 잘 모른다, 한번 기초적인 교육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100% 무료로 전부 다 지금 싹 다 기초교육부터 진행하고 있으니까 문자가 아니고 직접 오셔가지고 대면으로 교육도 받아보시고 한번 여러 가지 종목에 대해서 물어보셔도 괜찮으니까 자, 편하게 편하게 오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세미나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 좋아해 주시니까 저희가 계속해서 진행하는 거고, 아무래도 문자나 전화보다 조금 더 직접적으로 보고 얘기하면 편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기회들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전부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역시나 이 부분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구글 폼 이용해가지고 이 주식 특강 무료 초대권 이 부분 체크해서 보내주셔도 되고, 아니면 010-2631-3729번에 교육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아셨죠? 두산에너빌리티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간에 있는 이러한 구간들에 대한 공매도 세력들의 본인들 물량 소화가 짧아지고 있어요. 더욱더 짧아진 만큼 생각보다 빠르게 지금 상승이 일어날 것 같다. 자, 그래서 2월달 정말 기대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2월달 내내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주 주선생이었습니다.